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인기 폭발입니다.
항상 네, 연락 여기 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홍익인간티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두 번째.
네, 두 번째. 우리 소개 안 했어요.
네, 두 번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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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전에 아 상관없어요.
첫 번째 매물 하고.
이제 다 알 만큼 알잖아.
<laughs> 다 아시니까. 아, 그럼요.
알 만큼 하면 알잖아.
네.
네, 그래서 소개하겠습니다. 저희는 한 일 년 이 개월째 어, 강남 사무실 매물을 소개하면서 어, 세상에 넓은, 아, 세상에 널리 이롭게 하는 정보를 여러 가지 끌어모으고 있는 비즈니스 호스트 네, 김창섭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오우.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짧고 간략하게 강남 서초 사무실을 중개를 하고 있는 현대부동산의 정귀복 부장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라이브가 잘 되고 있어요.
네.
끊김, 끊김도 없고 어, 보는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
좋은데요? 네.
네, 방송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어, 케미를 맞춰서 방송하는 게 재밌다고 하시는 평가도 있어요.
네.
어, 잡담이 많이 줄었는데 그냥 요소요소에 그냥 소개하면서 하는 얘기가 핑퐁 치는 게 재미있다고 하시니까 어, 그걸 힘에 입어 방송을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맞아요. <laughs> 네.
두 번째 매물도 야심작입니다.
아, 그럼요. 항상 제가 보내드린 거는 전부 백 퍼센트 야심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게 어, 허위 매물이 아닌 실질적으로 부장님이 그 전주에 가서 찍어 오신 그 산뜻한 매물이기 때문에 중간에 나갈 수도 있어요.
네. 아, 그럼요. 음. 네. 그럼요. 그럼요. 예. 아, 그럼요.
네, 방송 저한테 이제 어, 방송하기 위해서 준비 작업으로 보내셨는데 또 가다 보면 또 매물이 나갈 수가 있어요.
음. 음. <clears throat> 아, 그럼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네, 그런, 그런 어쩔 수 없는 상황 이외에는 실질적으로 저희가 전주에 들어온 매물 이렇게 해서 쓰거나 아니면 그 전에 방송했던 건데도 실질적으로 매물이 또 일 년, 이제 일 년 됐잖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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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 년 넘었죠.
이 년 계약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 년 사이에 또 회사가 달라져서 옮기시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이제 저희 개방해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저희 방송 항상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그럼요. 네. <laughs> 네.
말이 길어.
네.
아, 두 번째 매물 오삼구일 매물 한번 보실까요?
네.
면, 어, 면적은 백이십육 제곱미터로 약 삼십육 평 정도 되고요.
십육. 네.
위치는 강남구 역삼동.
어, 역삼동.
네, 이 호선과 신분당선이 환승역인 강남역, 이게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네, 그런 사무실이고요.
네. 음, 네네. 네네네. 아, 완전 역세권. 네네.
주차는 무려 한 대.
음.
무려 한 대지만 주변에 조금 여기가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 보니까는 네, 그거는 조금 손님분들 오셨을 때는 감수하셔야 된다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음. 역삼동 쪽이면 거의 대중교통으로 미팅 다니시고 하세요, 원래.
네. 강남역이 또, 또 워낙 또 복잡해요.
네네네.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주차하시기도 힘들고, 뭐 하지만은 그래도 뭐 이제 관리소장님 계시니까 뭐, 뭐 만약 하신다고 하면은 좀 양해를 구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음. 네. 네. 예. 지금 보면은 인포메이션 어, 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시고 계신데, 어, 아카데미네요, 아카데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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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원.
학원.
네. 예.
음, 기존에 학원으로 쓰셨던 매물이기 때문에 그걸 염두에서 보시면 되고, 어, 소재가 되게 좋은 소재로 되어 있네.
네. 네. 아, 여기 인포메이션이요?
네. 네.
네. 전체적으로 전부 다 그, 그 칸막이라든지 전부 다 이제 고급스럽게 좀 잘 인테리어를 해놔가지고, 네.
어, 고급 소재. 어, 그러니까 고급 소재로 해놨네.
그 다른 학원 같으면 그냥 대충 칸막이 해놓고 그렇게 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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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해, 안 해놔가지고, 어, 괜찮다 싶어갖고 제가 저도 한번 좀 내부로 봤죠.
음. 어떤 아카데미였는지 모르겠으나 실질적으로 매물이 아, 아이티, 아이티 아카데미.
네. 컴퓨터 쪽.
네, 그래서 저희 그 밑에 보면, 저희 소개 보면 회의실이 있고, 지금 보시는 인포메이션, 그리고 상담하시고, 그 학생들 오면 상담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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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네, 수강생들 오면 상담, 어, 잠깐만, 요 공간이 되게 짧게 되어 있는 줄 알았더니 엄청 넓네.
상담 공간이고. 음. 어, 상당히 넓어요. 네, 상당히 넓어요.
어, 강의실이 세 개로 되어 있고, 창고, 화장실, 내부 남녀 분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요거는 길게 빠져 있는 공간이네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보시는 곳은 강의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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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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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다 그 제가 여기를 두 번을 갔었는데 처음에 갔을 때는 학원생들이 있어가지고 제대로 제가 사진을 못 찍었는데 이제 두 번째 갔을 때는 비어 있어가지고 제대로 좀 찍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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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여기도 역시 두 번째 클래스, 어, 문에 표시되어 있었는데, 어, 요 공간, 이거를 아카데미로 안 쓰고 업무 공간으로 쓴다고 해도, 어, 칸이 잘 나눠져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어, 그럼요, 그럼요.
네. 굳이 업무 공간 분리를 돈 내고 하실 필요 없을 것 같다.
네. 어, 그럼요. 그냥 여기를 잘 활용만 하시면 업무 공간으로 사용하실 하실 수도 있고요.
음, 음, 음,
아니면은 주변에 이제 학원들이 많으니까 학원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네네.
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무실입니다.
아카데미 생각하시는 분들도 좋고 일반 사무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좋습니다.
음, 네. 네.
아, 지금 두 번째 룸에서 세 번째 룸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어, 여기도 네, 넓네요.
굉장히 넓죠. 네. 근데 노출 천장으로 되어 있고 또 천장에 또 예폭 저기 시스템 냉난방기가 있어가지고 쾌적하게 업무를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음, 네. 음, 음, 조명도 이제 그 수강생들 눈 나빠지지 않게 촘촘하게 잘 어, 구성되어 있고, 톤 자체가 지금 파스텔 톤, 약간 블루 계열의 파스텔 톤으로 해서 어, 눈의 피로도도 적고, 뭐 굳이 저기를 뭔가를 더 도배를 한다든지 도색할 필요 없이 업무 공간으로 써도 되게 세련된 음, 색깔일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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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깔끔하게. 네. 네. 음. 네. 어, 그럼요. 음. 네. 어, 그럼요.
저 집에 저런 거 색깔 많이 쓰잖아요.
아, 그렇죠. 이거 편안한 그런 안락한 분위기를 이제 조성하기 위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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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안정감이 들어요.
네.
이게 뭐 갑갑하거나 덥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쿨한 느낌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요게 지금 이제 복도 나와서 남자 여자 화장실 분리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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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음,
또 조그맣게 창고로 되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저기 비상구가 있어가지고 크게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것보다는, 네, 네, 네.
음, 어, 오, 음, 음, 음. 물건 적재보다는 뭐 화재시나 이럴 때 쓰실 수 있는 비상구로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네, 네, 네.
뭐, 뭐 짧게 뭐 짧게 뭐 물건 몇 개는 이렇게 어, 어, 지저분한 거 걸레나 이런 거 가운데 갖다 놓으면 돼요.
아, 그럼요. 음. 아, 그럼요. 그런 거는 놓으셔도 되죠.
그죠, 그죠. 네, 그렇게 돼요.
네.
요거는 지금 건물이 몇 층에?
여기가 십삼 층 건물에 나온 층수는 오 층이고요.
아, 중간층이네요.
네, 그 엘리베이터 있고 또 여기 신축급으로 좀 지어져 있어서 이제 깔끔하게 좀 잘 되어 있는 사무실입니다.
음. 음, 음, 음. 음. 지금 보면 아까 뭐 회의실 그리고 인포메이션 상담 공간 이렇게 되는데 인포메이션 옆에 대표님 방 해도 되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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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는 이제 대표님 쓰셔도 돼요.
음, 대표님 쓰셔도 딱 좋겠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인포메이션 자리가 필요 없다고 하시면 그 뜯어내고 그냥 뭐 거기다 업무 공간을 쓰시던지 아니면 직원들 휴식 공간에서 그렇게 조그만 테이블 같은 거 놓고 뭐 차나 음료수 마실 수 있게끔 그렇게 써, 사용하셔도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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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굳이 이쁘게 만들었는데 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어, 우리, 음,
아, 그럼 이제 사무실, 사무실을 쓰신다고 하면은 저 인포메이션 자리가 필요가 없으니까.
네, 간판 띄고 어, 영상만 보시죠.
네. 네.
아, 인포메이션 저거 띄기 아깝다.
아깝긴 하죠.
음,
그러니까 이 여기 인테리어 되어 있는 뭐 학원이 딱 들어오면은 안성맞춤이겠지만, 만약에 그러지 않다고 하면 굳이 저거가 저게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니, 예, 좀 떼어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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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지금 뭐 이렇게 보시는 공간이 원래 그 상담실하고 인포메이션 아카데미 공간으로 쓰는 건데, 요거를 일반 업무로 보신다고 하면 뭐 비서분이 계셔도 되고, 밖 안쪽에 있는 지처 공간은 대표님이나 뭐, 네, 좀, 어, 우리 어르신, 뭐 회, 세무사, 회계, 뭐 회계사 이런 분들 오시면 저기 회계, 회계사님 같이 계시고, 인포메이션, 어, 안내 계시고, 안쪽에 이제, 어, 업무 처리하시는 분들, 그럼 변호사, 변호사님 안에 쓰시고 하시고, 어, 여기 안쪽에 이제 또 방들은 이제, 어, 관련된, 어, 법, 법률 업무 하시는 사무장님들이나 이렇게 같이 쓰시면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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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대표님이 사- 사용하시면 딱 맞긴 하죠. 네. 고문. 네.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어, 변호사님 쓰셔도 되겠네요. 공간. 네. 음. 네네네. 그 한 부서 부서별로 이렇게 나눠서 이제 쓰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스가 있는, 보스가 이제 일을 하시는 그런 업종, 어, 전문 보스가 하시는 업종이 들어오셔도 요, 요 집 대표실 그냥 써도 돼요.
네. 네네. 음. 네네. 아, 대표님 딱 쓰면 맞- 딱 안성 맞춤이죠.
응. 네, 대표님이 딱 써도 돼.
딱. 네. 네.
아주 딱 좋아요.
그걸 딱 저기 벽 쪽에다가 책상 놓고 바깥을 보실 수 있게, 네, 소파 놓고, 음, 네, 네.
음, 음. 앞쪽에 소파, 어, 어, 손님 오면 어, 접대하실 수 있는 소파 이렇게 해서 상담하실 수 있는 거 놓으시고.
네. 그리고 또 앞에다가 이제 블라인드 딱 설치해놔서 이제 뭐 손님 오시면 또 가려놓고 해서 쓰시면 되고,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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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우리 부장님이 딱 쓰시면 이제 그 손님 상담하시고 안쪽에 다른 음, 부동산 하시는.
네. 음, 그렇죠. 음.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요렇게 해서 공간이 있는데 여기 테이블 두 개, 두 개, 두 개 해서 놔도 어, 여기 이 공간만 해도 한 여섯 분 정도 충분히 들어가요.
네. 음. 네. 여섯 명 충분히 들어가요. 예, 여기에만 저번 학원생 보니까 한 일곱, 여덟 명이 쫙 이렇게 벽 쪽으로 해서 이제 그, 그걸 봤는데, 뭐, 그거는 너무 좁은 거고 하니까는 뭐 다여섯 개만 놓- 놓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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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맞아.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로 아까 전보다 이제 양쪽으로 이제 넓이가 두 배 정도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책상 배열을 뭐 작게 안 하고 하나씩 놓겠다 하면 뭐 이 공간에 여섯 명이면 넓게 굉장히 넓게 쓰시는, 네, 그런 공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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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음. 어우, 참, 상당히 넓게 쓰- 쓰실 수 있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삼십 평대, 사십 평대 들어오시는 분들 해봐야 뭐 직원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거거든요.
음. 네. 많지는 않죠. 그래도 많아야 한 열 명 정도?
그럼 넓게 써라. 음.
네, 되는 그런 업종들이 많이 들어오죠.
그럼 넓게 써라.
어, 충- 충분히 넓게 쓸 수 있죠.
음.
그러니까 룸 하나는 회의 공간으로 쓰시고, 이제 두 개는 그 업무용으로 쓰시고, 저기 저쪽에는 이제 그 대표님이 쓰시면 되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일반 업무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어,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 매물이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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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천장도 이제 노출로 돼 있으니까는 층고도 높아가지고 뭐 답답한 거 전혀 없고.
음. 음. 각 방마다 창문도 있어요.
네, 창문도 다 있어서 뭐 환기도 잘 되고 하니까는 뭐 답답하고 그런 건 없을 거예요.
음. 음. 네.
네.
아, 아주 좋습니다.
음.
어,
일단 기본적으로 깔끔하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깔끔하게 이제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뭐 화려한 그런 데 같은 경우는 뭐 세무서나 그런 걸 못 들어오지만 이런 데는 이제 딱 들어오기 딱 좋은 입지적으로도 좋고 내부 인테리어도 좋다.
음. 음. 아, 네. 음. 그렇죠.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활용도는 본인이 맞게 영상을 보시고 공간, 그렇죠.
어, 그럼요. 음, 용도에 맞게.
공간을 우리 인원들이 어떻게 어떻게 쓸 수 있는 인원들이 들어가는지, 공간은 이렇게 쓰면 좋겠다.
음, 음. 아, 그렇죠. 네.
영상 보시면 이제 그런, 어, 시뮬레이션을 해보시는 거예요.
음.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직접 궁금하시면 보시고, 아, 연락 주셔서 같이 보시고, 그때 가서 이제 판단하셔서 어, 결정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음. 네. 음. 음. 지금, 어, 업체가 나가신 건데, 어, 굳이 뭐 손댈 게 전혀 안 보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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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요.
음, 기본적으로 안에 그 건물 들어오면 책상 배열에 맞게 이제 랜 공사, 인터넷 공사 이런 걸 하셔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요즘은 인터넷 공사를 별도로 안 하고 그냥 무선 인터넷으로 쓰시는 데가 많으니까 뭐 돈 크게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음. 네. 네네네. 음. 예. 그렇죠.
사무실 들어오는데 이사 비용만 좀 쓰시고, 어, 뭐 손댈 게 거의 없는데 보니까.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전체적으로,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으니까 뭐 조명도 이쁘게 좀 이쁘면서도 이제 심플하게 되어 있고 하니까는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음, 음, 음. 네. 지금 저희, 어, 역삼동, 논현동에서 역삼동 왔는데, 어, 요, 뭐, 요 매물도 어, 깔끔하게 돈 많이 안 들이시고 쓸 수 있는 그런 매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럼요, 그럼요.
네. 정리를 해드리면 오삼구이 매물이고, 어, 백이십육 제곱미터 약 삼십육 평대, 어, 넓은 사무실, 그리고 강남구 역삼동, 그리고 강남역 신분당선, 신분당선 환승역, 네, 오 분 거리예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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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환승역. 네. 오 분 거리.
초역세권.
네.
네, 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아, 금방 오, 오 분이라고 했지만 오 분도 안 걸리고 뭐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오 분.
어, 응, 응, 네. 응, 응, 응. 뭐 개인, 개인 편차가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약 오 분대 초역세권을 보시면 되고, 무료 주차는 한 대입니다.
음. 네. 네.
어, 강남에서 기본적으로 하고 있는 무료 주차 한 대 정도 보시면 되고, 어, 기존에 아카데미 사용했던 공간 분리이기 때문에 밑에 보시면 이제 공간, 공간 분리 쭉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데, 요거에 맞춰서 영상 보시고, 어, 본인에 맞는, 어, 그런 구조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대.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어, 저희 이 매물이 궁금하면, 아, 안 헷갈리시네. 전 저쪽 들려요. 이쪽 여기 사일육에 이오팔팔.
<laughs> 네. 저기 네. 여기로 좀 전화 주시면 되고요.
네.
또 여기 여기는 이제 검, 네이버 검색창에 복인의 행복 공간 이렇게 치시면은 또 제 블로그가 이제 홈페이지로 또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네. 복인의 행복공간. 네. 음. 네, 이렇게 해서 저희 두 번째 매물까지 소개를 잘 해드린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어, 유튜브와 네이버 티비, 카카오 티비 밖에 안 하나요?
카카오티비. 네. 그 정도 많이 하죠.
아, 그런가요?
그럼.
네.
음.
이렇게 해서 컨텐츠를 여러 군데에 소개해드리고 있고, 어, 제일 중요한 건 전화하시는 전화번호 노출이에요.
네. 아, 그럼요. 여기, 여기.
네, 부장님 전화 많이 오시니까, 어, 전화 많이 주시고, 어, 저희 세 번째 매물 준비하면서, 어, 저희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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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